헌금을 도둑 맞았습니다. 예, 최근 벌어진 일은 아니니까 너무 <laughs> 걱정하지 마시고 한 십여 년 전 군종 목사로 임관했을 때 있었던 일입니다. 물론 최근에도 비슷한 일이 있긴 있었는데 그 일도 한 십 년이 지나면은 함께 공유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출근을 했는데 군종병이 어, 머리를 감싸고 어쩔 줄을 몰라 하면서 저를 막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무슨 일이라고 물어봤더니 교회 사무실 책상에 넣어놨던 그 주의 헌금이 사라졌다는 것입니다. 제가 먼저 알았더라면은 그냥 앞으로는 간수 잘 하자고 하고 말하고 그냥 넘겼을 것 같은데 그 소식이 어, 부대 지휘관까지 바로 보고가 됐다고 합니다. 군부대는 어, 상황상 매일 아침 회의가 열립니다. 상황회의라고 하는데요. 그때 지휘관이 예, 현재 방사청장님으로 이렇게 승진을 영전을 하셨더라고요. 깜짝 놀랐습니다. 이분이셨는데 불호령이 떨어졌습니다. 앞으로 교회는 종교 활동 외에 어떤 출입도 금지한다라고 하는 그런 전면 금지 선포였습니다. 어, 잘 아시겠지만 부-, 군대야 지휘관 명령이 거의 하나님 명령이기 때문에 이 명령이 내려졌다는 것은 앞으로 교회는 개미새끼 한 마리도 얼씬거릴 수 없는 그런 상황이라는 거죠. 어, 제가 부임하고 난 뒤에 교회는 여러 가지 용도로 활용되고 있었습니다. 악기를 연주하는 공간이기도 했고 코인 노래방은 고참들 차지인지라 노래를 부르고 싶은 신참, 신병들은 교회에 와서 노래를 부르기도 했습니다. 수십 명이 모이는 공간이 없었던지라 교회에서 여러 교육들이, 아, 예, 제 말은 들리지 않고 저 <laughs> 영상만 보이시는 거죠. 예, 제가, 예, 제가 목회했던 곳입니다. 예, 제가 일 년에 한 삼천 명씩 세례를 주던, 예, 베드로와 같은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었던, 예, <laughs> 신교대 목사였거든요. 예. 예. <laughs> 예, 더 있는데. 예. 어, 그렇게 여-, 여러 가지 다양한 용도로 활용되고 있었던 교회였던지라 갑자기 문을 닫는다는 것이 마음에 걸렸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깨끗한 여자 화장실이 교회밖에는 없었습니다. 군대에 지휘관 명령이면은 당연히 지켜야 되잖아요. 근데 아무리 생각해봐도 교회에 자물쇠를 걸어두면은 안 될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먼저 부대장님 만나서 제 의견을 전달을 드렸고 이해시켜드린 후에 부대 내에 계시는 모든 전 간부님들께 메일을 하나 보냈습니다. 뭐 이런, 이런 내용의 메일이었습니다. 헌금을 도둑을 맞았습니다. 하지만 교회 문은 훨씬 더 활짝 열어두겠습니다. 언제든지 편하게 사용하시고 교회에서 잠시나마 평안과 위로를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교회는 기독교인만을 위한 공간이 아니라 수고하고 무거운 모든 짐진 자들이 자유롭게 드나들 수 있는 공간입니다. 앞으로도 마음껏 자유롭게 활용하라고 하는 내용으로 메일을 썼습니다.
조금 보수적으로 신앙생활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저의 이런 생각과 믿음이 조금은 불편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존중하죠, 저는. 그래서 일반 교회에서 목회할 때 참, 예, 손가락질도 많이 받고 또 여러 분들로부터 훈계도 말씀도 많이 들었습니다. 허나 성경을 보면은 제 생각과 비슷한 내용이 참 많이 나옵니다. 유대인들이 금과옥조처럼 여기, 생각했던 율법보다는 사-, 사랑이, 그리고 안식일보다는 생명이 중요하다고 말씀하셨던 예수님께서도 그러하셨고, 그리고 오늘 본문의 내용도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을 잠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당시 다윗은 이스라엘의 절대 권력이었던 사울 왕으로부터 쫓기고 있었던 시기였습니다. 골리앗을 물리치고 난 이후에 탄탄대로를 겨-, 걸어가고 있었던 다윗에게 사울은 이제 후계자로서의 아주 심각한 질투와 또 경계 의식을 갖게 되죠. 그래서 결국에는 사울이 다윗을 죽이기로, 죽이기로 마음을 먹었던 장면이 오늘 읽었던 본문의 전장인 이십 장의 말씀입니다. 다윗이 사울의 마수에서 벗어나서 처음 선택했던 장소는 놉이라고 하는 곳이었고, 그리고 놉 중에서도 성소, 어, 지성소, 제사장이 있는 종교, 어, 기관으로 찾아간 거죠. 거기에는 제사장 아히멜렉이 있었습니다. 다윗은 성소에 도착하자마자 뻔뻔한 거짓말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읽었던 본문의 대부분이 다 거짓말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거짓말로 자신의 상황을 둘러낸 이후에 아히멜렉에게 빵을 좀 달라고 요구를 합니다. 하지만 당시 아히멜렉은 일반적인 빵은 가지고 있지 않았습니다. 유일하게 갖고 있었던 빵이 있었는데 그 빵은 거룩한 빵, 즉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사용되는 빵만 가지고 있었습니다. 근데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종교적인 관습은 생명보다 목숨보다 중요한 것이었거든요. 그 빵은 아무나 먹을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 모든 예배가 다 끝난 이후에 제사장들만 먹을 수 있는 빵이었기 때문에 제사장이 아닌 다른 사람이 그 빵을 눈독 들인다라는 것 자체도 아주 불경스러운 그런 상황이었죠. 다윗도 당연히 잘 알았을 겁니다. 제사장이었던 아히멜렉은 더 잘 알았겠죠. 이 빵은 먹으면 안 되는 거다. 그런데 그 빵이 일반인들이 먹는다는 것은 율법을 어기는 행동이었고 종교 관습 안에서 절대로 허용될 수 없었던 일입니다. 하지만 아히멜렉은 다윗에게 그 빵을 줍니다. 제 기준에서 아히멜렉은 영적으로 깨어있던 사람입니다. 종교적 관습을 따르는 것보다 굶주려 있는 사람을 살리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알아차린 사람이었죠. 단지 제, 제 생각만이 아니라 예수님 역시 아히멜렉의 행동을 칭찬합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다윗과 그 일행이 굶주렸을 때 다윗이 어떻게 했는지를 너희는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칠 절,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않는다 하신 말씀이 무슨 뜻인지 알았더라면 너희가 죄 없는 사람들을 정죄하지 않았을 것이다. 게다가 다윗은 무일푼으로 쫓겨났기 때문에 무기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운명처럼 놉의 성소에 본인이 물리쳤던 골리앗이 사용하던 칼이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런 전리품 같은 경우에는 약간 국가적인 그런 문화재잖아요. 그런데 아히멜렉은 그 귀중한 칼을 다윗에게 그냥 줍니다. 물론 이십이 장, 이십삼 장의 말씀에는 그런 행동 때문에 이 아히멜렉과 놉에 있는 모든 제사장들이 사울에게 처형당하는 그런 사건도 나오기도 하죠. 다윗은 무일푼으로 성소에 들어와서 그가 먹을 빵과 그가 무장할 수 있는 칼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저는 기독교 신앙이 이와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신앙은 단순히 교회 안 정해진 공간과 시간 속에서만 작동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 전체를 무장시키는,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들을 공급하는 에너지원이라고 믿습니다. 제 신앙 고백이 그렇기 때문에 제 신앙을 함께 공유하는 원목실 사역도 다양한 사람들의 필요를 채우는 목회가 되어야 한다고 믿고 있었고, 훌륭한 슈퍼바이저인 또 이주영 목사님을 만나서 이런 목회 철학을 원목실 사역에 그대로 녹여낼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요즘에 점심시간에 오시면은, 예배실에 오시면 점심시간에 예배실에서 편안하게 주무시고 계시는 분들을 많이 뵙게 될 겁니다. 어, 서비스 혁신팀에서 도움을 주셔서 좀 더 편한 의자를 여러 개 또 준비를 할 수가 있었고, 지금은 이제 점심시간에 오면은 줄을 서지 않으면 들어올 수가 없는, 예, 평상시 기도할 때도 이렇게 많이 오셨으면 좋겠는데 <laughs> 예, 아주 편안하게 쉬고 계시는 많은 교직원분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병원에 감미로운 음악이 흐르면 교직원들과 환자들에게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예, 음악회를 시작을 했고, 시설팀, 총무팀, 의료정보팀 등등 관계되는 많은 관련 부서에서 도움을 주셔서 지금은 매주 수요일 같은 시간 같은 장소에서 힐링 콘서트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뭐 제가 섭외하는 게 진짜 단 하나, 한 팀도 없었고, 모든 선한 마음을 가지고 계신 팀들이 먼저 연락을 와서 우리가 공연을 하고 싶다, 우리가 병원을 섬기고 싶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셨고, 이미 연말까지 공연 일정이 다 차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 시월 달에 다시 이제 내년도 또 공연을 일정을 잡을 텐데, 내년도 공연도 일정도 이미 다 줄을 서 계시는 상태여서 정말 우리 기관이 사랑을 받고 있고 환자들과 교직원들을 생각하는 마음들이 참으로 크다는 것을 여러분들 조금이나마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간호국에서 처음 교육을 부탁을 이제 하셨을 때 제가 간호사분들에게 무슨 교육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 시간에 신규 간호사 선생님들 충분히 이야기하고 어려움을 함께 공유할 수 있는 시간으로 안내를 했고, 저 수많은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종교 면담을 하잖아요. 저는 그 시간이 저에게 주어진 너무나도 소중하고 가치 있는 시간입니다. 처음에는 약간 방어적인 태도로 오시는 분들도 되게 많아요. 목사님이 무슨 얘기를 하실까? 무슨 설교를 하실까? 그래서 딱 오시면 쭈뼛쭈뼛 하시면서 어, 이분이 또 이상한 말씀을 하시는 거 아닌가 이렇게 쳐다보시는데, 사실 한 삼 분에서 오 분 정도만 얘기를 하면은 이제 되게 편안해지시거든요. 종교 얘기를 나누는 시간으로 활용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 시간에 오신 분들이 어, 뭐 한 달이면 한 달, 한 달 반이면 한 달 반 우리 병원에서 느끼고 계시는 그런 어려움들, 또 이 병원에서 제가 정말 환영하는 마음으로 여러분들 모든 교직원들의 마음을 담아서 그분을 축복하고 환영하는 마음으로 그런 여러 가지 이야기를 듣습니다. 그래서 병원에 계시는 많은 직군, 직군들을 예, 그 출신이 아닌, 예, 그 직군 출신이 아닌 사람 중에 제일 잘하는 목사가 저가 아닐까, 예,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작년 병원 리더십 분들께서 큰 결정을 해주셔서 우리 캠프를 진행을 했었고, 그 결과는 Outcomes 북에 있으니까 한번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최근에 이런 것도 한번 했죠. 예, 실제 했습니다. 그래서 특전사 학교에 계시는 네 명, 어, 세 명 우리 군인분들이랑 저희 병원에 계신 우리 여성 교직원분들 세 분이랑 이렇게 해서 어, 만남을 주선을 하긴 했는데 모든 게 다 성공할 수는 없잖아요. 약간은 실패를 했고, 제가 정말 딸 가진 부모의 마음을 너무 잘 이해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 끝나고 나자마자 장인어른 장모님께 전화를 해서 제가 잘못했습니다. 예. <laughs> 어, 예, 딸 가진 부모의 마음이 뭔지 알 것 같아요. 예, 예, 누구, 예, 아무에게나 예, 소개를 해주면 안 되겠다. <laughs> 예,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이외에도 여러 목회 영적 돌봄을 위해서 노력을 했는데 오늘 본문에 나온 아히멜렉 제사장의 마음이었기 때문입니다. 성소는 단순히 기도만 하는 곳이 아니다. 우리 신앙은 단순히 교회와 예배에만 갇혀 있는 것이 아니다. 그런데 이런 활동을 하다 보니까 모든 교직원분들과 공유하고 싶은 하나의 꿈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이미 많은 분들께서 그 꿈을 함께 꾸고 계시고 또 이 병원에서 알게 모르게 그 꿈을 함께 동참하고 계신다고 생각합니다. 예, 우리 일터가 단순히 돈만 버는 곳, 일만 하는 곳이 아니라 우리 삶을 채우고 사람을 채우는 곳이 되는 것입니다. 개원 초 우리 병원보다 일 년 늦게 개원한 수도권 병원에서 신규 간호사가 스스로 목숨을 끊는 사건이 발생했죠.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이 사건을 접하자마자 그 선생님이 얼마나 힘드셨을지 진짜 공감되는 부분들이 정말 많았고, 한편으로는 개원이라고 하는 비슷한 상황 속에서 우리 병원에서 비슷한 사건이 발생하지 않아서 감사한 마음도 있었습니다. 실제 개원 초 사실 정말로 죽고 싶다고 혹은 죽을 것 같다고 찾아오신 분들이 여럿 있었습니다. 만약 우리 병원의 리더십들, 관리자들이, 특별히 간호국의 많은 파트장님들께서 직장을 그저 일만 하는 곳, 효율을 추구하는 곳으로 생각했었다면 우리 병원에서도 비슷한 일이 분명히 발생했을 수도 있었을 것이라는 사실을 저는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병원 곳곳에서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사람을 생각하고 사람을 위하는 분들이 참 많았죠. 한 번은 신규 간호사 선생님 아버님께서 저에게 연락이 왔습니다. 여러분, 제가 부모님 연락도 받는 목사입니다. 아버님께서 아들이 연락을 안 받는다고, 연락이 거의 이 주일 동안 안 되는데 얘가 살았는지 죽었는지 모르겠다고 너무 걱정이 돼서 전화, 전화하신 거예요. 그래서 저도 깜짝 놀라가지고 그분 되게 좋은 자원으로 제가 인식을 하고 있었거든요. 깜짝 놀라서 이제 보니까 오늘 출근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오버타임을 또 길게 하시고 퇴근하는 길에 이제 잡아채가지고 밥을 같이 먹으러 갔습니다. 근데 사람 때문에 정말 많이 괴로워하고 있었고 이러다가 정말 죽을 것 같다고 그런 얘기들도 예, 서슴없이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몇 주 뒤에 그만둘 줄 알았던 이 선생님이 갑자기 활짝 핀 얼굴로 저를 찾아왔습니다. 예, 파트장님 그리고 팀장님께서 배려를 해주셔서 부서가 이동이 되었고 새로 이동한 부서에서는 정말 잘 적응해서 지금도 병원에서 지금 직장생활 잘 하고 계시거든요. 또 한 번은 사실 저한테도 그렇고 그 관리자분한테도 그렇고 특별관리 대상이 한 분 계셨는데 정말 거의 한 한 달에 두세 번은 만나서 이렇게 위로해드렸던 선생님이었습니다.
근데 어느 날 만나서 얘기를 하는데 그 선생님께서 저에게 아주 놀라운 얘기를 들려주신 거예요. 한 번은 너무 깊게 잠이 들어서 병원에 출, 출근을 제 시간에 못했는데 파트장님과 교육간호사 선생님이 집까지 찾아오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뭐냐면 그분을 막 괴롭히려고 그런 게 아니라 늘 입 밖으로 죽고 싶다는 얘기를 늘 하고 다녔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무슨 일이 생긴 게 아닌가라고 하는 그런 걱정되는 마음에 열일 제쳐두고 그 선생님 데리러 간 거거든요. 그리고 또 최근에 파트장님 한 분께서 연락이 오셨습니다. 병가를 낸 직원분이 있는데 걱정이 되는 부분이 있어서 연락을 하셨다는 겁니다. 사실 효율을 추구한다면 개인의 사정이나 상황과 상관없이 관리자분들께서 갖고 계신 권한을 사용하면 됩니다. 하지만 제게 연락을 해서 그분의 상황을 여쭤보셨다는 것은 그 자체만으로 이 일터가 단지 일만 하는 곳이 아니라는 따뜻한 마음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우린 사실 다양한 곳에서 헌금을 도둑 맞습니다. 내가 베푼 친절을 도둑 맞기도 하고, 내 진심을 곡해하여 도둑 맞기도 하고, 나의 최선과 열정을 도둑 맞기도 합니다. 그때 사람들은 자물쇠를 걸어 잠그는 방법을 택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아히멜렉이 그랬듯이 또 예수님께서 그랬듯이 우리의 성소 일터에서 사람들이 행복할 수 있도록 끊임없이 우리의 친절과 진심과 열정에 사람들을 초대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병원이 가지고 있는 올해의 목표 중에 하나가 직원이 행복한 병원입니다. 저는 그 병원이 우리들이 초대하는 그 거룩한 장소로의 초대, 축복의 장소로의 초대를 통해서 가능할 것이라고 믿고 오늘 만나는 모든 동료들에게 그 사랑과 그 축복을 함께 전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